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목사 채널의 박신홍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힘을 내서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laughs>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과를 나눕니다. 오늘 십이 과 땅끝까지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 오늘, 오늘로서 이제 어, 사도행전은 끝이 나게 됩니다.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십육 장에서 풀쩍 뛰어넘어서 이십팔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공과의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어, 사도행전을 어, 총정리하는 그런 내용처럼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우리가 지금 몇 시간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사도행전에 소개하는 어, 내용의 어떤 그 흐름이 어떻습니까? 어, 이전 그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오셨을 때 제자들과 그 따르던 사람들이 완전히 달라져서 증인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 사람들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지와 상관없이 그들이 성령 충만해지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자 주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전파되는 것을, 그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보아왔습니다. 어, 특별히 바울과 같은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 많은 그 함께했던 사람들의 삶을 보십시오. 또 사실은 십육 장 이후에 십육 장에 뭐 바울이 감옥에 갇힌 부분도 보았지만 그 이후에 바울이 쭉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많은 일들을 보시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복음을 전한 것만으로도, 예수를 믿었던 것만으로도 어, 고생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기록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게 하시는 일로 사람들을 세워서 사용하셨는데 그 일 속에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한다는 것만으로도 권리를 포기해야 되고 매를 맞아야 되고 위협을 당해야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고 많은 사람이 잡혔고 많은 사람이 핍박을 당하고 권리를 박탈당하고 외면과 조롱을 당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핍박의 강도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복음이 더 담대하게 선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들과 제자들은 고난을 당하고 쫓겨다니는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핍박을 당해서 교회가 흩어졌는데 흩어진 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과 함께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함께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짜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이루시지 사람의 계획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는 내내 마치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일에 있어서 내용과 과정과 결말은 하나님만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예상치 못했던 일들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안타까운 일들을 당하고 어려움 속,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곳에서는 언제나 복음을 전할 자리가 있고 또 복음을 들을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신기하고 놀랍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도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에 소개된 이야기만 보아도 이 메시지, 복음 전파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이 메시지는 명확하게 소개가 됩니다. 어, 로마서를 보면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 로마에 가서 성도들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좋은 길을 찾으려고 했지만 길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십니다. 그 무엇입니까? 죄수가 되는 죄수 신분으로 로마로 호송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죄수로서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역시 그 속에서도 복음 전할 기회를 바울에게 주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 방법이 뭡니까? 바울을 로마로 호송하는 그 책임자 백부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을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열어주십니다. 어, 백부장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게 하시는데 이십칠 장에 보면 바울과 로마 백부장 일행이 어, 이제 배를 통해서 어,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뭐 금방 가는 게 아니겠죠. 몇 개월이 소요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이동하는 도중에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잘 아시겠지만 바울이 이미 어, 예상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예상을 하고 어, 백부장에게 말했던 상황이죠. 어, 그런데 백부장은 어, 바울의 말보다는 일개 죄수인 바울의 말보다는 뱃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냥 어, 이제 강행을 하다가 풍랑을 만나고 배가 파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백부장은 바울에 대해서 이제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파선이 끝나고 다시 이제 모든 일들이 정비되고 로마로 들어간 후에 오늘 십육 절에 보시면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로마에 들어갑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면 바울은 자기를 지키는 한 군사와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허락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부장이 죄수인 바울을 이제 로마로 데려가고 그냥 모른 척 떠난 게 아니라 약간의 자유를 허락했다고 지금 소개하는 것입니다. 한 군인을 붙여서 경호를 하게 하고 이제 자유를 주었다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백부장 입장에서는 바울이 자기 병사들 또 자기가 호송하는 죄수들을 책임져야 되는 죄수들까지 안전하게 지금 데리고 올 수 있도록 해줬기 때문에 바울에게 호의를 베풀게 한 것이죠. 비록 바울은 여전히 죄수의 신분이지만 복음을 전하기에는 충분한 자유를 지금 얻게 된 것을 십육 절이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사실 바울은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에게 살해의 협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 않겠다고 막 결심한 암살단이 있을 정도로 바울은 굉장히 목숨이 위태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게다가 군인 하나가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울에게는 약간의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이게 뭘 말해줍니까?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입장, 암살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바울이 마치 특별한 경호를 받으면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수가 된 게 다행인 상황이 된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로마에 사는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듣고 싶어 했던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잡혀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죄수인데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정도, 사람들과 만나고 손쉽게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 상황이었다. 자유를 많이 준 것이죠. 이십삼 절에 보시면 저희가 일자를 정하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의 일로 권하더라. 그냥 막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로마 감옥의 죄수 신분인데 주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이렇게 전하기까지, 복음 들을 사람들을 만나기까지 무슨 계획을 세웠습니까? 주도적으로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바울이 노력한 것은 기회 얻는 대로 복음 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뜻하신 대로 그냥 순종하고 따랐던 것밖에 없습니다. 상황을 받아들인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전해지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부터 그러니까 마지막 장까지 저와 여러분이 명백하게 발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사실, 그건 뭡니까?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이 하나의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설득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백부장을 설득하셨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떤 신이 백부장을 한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유라굴로 광풍을 이용하십니까? 어떤 신이 바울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멜리데 섬에서 뱀에 물려 죽지 않게 하십니까? 어떤 신이 난파당하고 파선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한 사람도 다치고, 다치거나 죽지 않고 인도하는 방식으로 사람을 설득하십니까? 누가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사람의 생각을 바꾸시고 마음을 바꾸시고 사람을 설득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설득하시는 하나님이 이십팔 장까지 설득하신다. 지금 우리까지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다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게 본문이 하는 말입니다. 오늘 마지막 두 절을 보십시오. 삼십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유하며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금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여러분, 사도행전이 이렇게 끝납니다. 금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가르치되 금하는 사람이 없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이 마지막 두 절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되는 것 같습니까? 이 끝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가장 끝부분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다음 장에도 마치 뭐가 있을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여운이 남아있죠. 다음 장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꼭 다음 장에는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변했고 그들이 또 나가서 복음을 전했고 열심히 열심히 복음이 전파되더라. 계속해서 이야기가 이어질 것처럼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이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마쳤지만 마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다 이 말이죠. 이 년 동안이나 자기 집에 찾아온 모든 사람들을 환영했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모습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성경이 인물을 소개할 때 인물의 마무리를 어떻게 합니까? 누구는 아무아무개는 몇 년을 향수하고 어디에 장사되었더라. 그렇게 끝나죠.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바울은 분명히 바울도 죽었지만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가르치고 있다고 끝내고 있습니다. 마치 사도행전 Acts 활동하는 움직이는 그 제목처럼 사도행전의 바울은 활동하고 움직이는 역동적인 모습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복음 전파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면이 보여주는 이 살아 움직이는 역동적인 이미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현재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눈앞에는 감시병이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전혀 바울이 어떤 것에 제재를 받거나 어려움이나 묶여 있거나 갇혀 있다는 느낌을 주지 않고 끝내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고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었고 거침없이 복음을 가르칠 수 있었다. 자유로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죄수였지만 자유로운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담대하게 거침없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담대하고 거침없이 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용기가 필요하겠습니까? 그것도 로마 본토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게 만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면 내 환경이, 내 상황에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황들에 상관없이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일하신다. 나에게 능력 주신다. 함께 하신다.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쇠사슬과 창살은 바울의 육신만을 가두, 가두고 있을 뿐입니다. 바울의 영혼과 양심은 자유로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담대하고 자유로웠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의 행전은 이 끝까지 저와 여러분을 이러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한다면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영혼이 자유로워서 우리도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살아간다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사도행전도 끝나지 않는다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축복과 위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끝나지 않는 사도행전으로 거침없이 살아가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들, 또 우리 구역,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